네팔 청년들이 폭동을 일으켜 대통령 관저, 국회의사당이 불에 탔습니다. 정치인 자택을 습격했고 장관과 정치인을 붙잡아 원시적인 폭행도 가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총리 부인이 불에 타 숨지는 등 스물두 명이 사망했고 오백 명이 다쳤죠. 사실상 청년들이 일으킨 반란이었습니다. 지난 오일 네팔 정부가 고위층 자녀의 호화 생활을 비판하는 사진과 영상을 퍼나르지 못하게 에스엔에스를 전면 차단하자 분노한 청년들이 저항한 겁니다. 외신들은 근본 원인으로 정권과 정치권의 무능과 부패, 청년 빈곤에 대한 분노를 지목합니다. 네팔의 청년 반란은 한국 정치인들에게도 교훈을 줍니다. 첫째, 권력자 비판을 억압하지 마라. 둘째, 공정과 정의를 외면하지 마라. 셋째, 청년 세대에 부담을 떠넘기는 정책을 펴지 마라입니다. 네팔의 청년 반란과 폭동, 이게 남의 일로 여겨지십니까? 시사 일 번지 출발합니다.